자, 오늘 진짜 오랜만에 로블록스죠? 네, 바로 이 게임입니다. 트와일라잇 데이케어라는 게임인데 이걸 한번 깨보, 해보죠? 일단 제, 저는 이걸 겁나 잘하거든요. 전 이걸 많, 겁나 많이 잘합니다. 됐다. 끝. 몇 개째야? 일. 자, 만약 이거를 보신다면 당신은 이제 알게 됩니다. 이 영, 자, 첫 번째 분유 먹이기. 이렇게 이 손 있죠? 이것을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하고 이것을 손으로 옮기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걸 과정은 두 번 더 반복하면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빠져야 할 거, 이거 트림을 꼭 누르셔야 합니다. 이래 하면은 이렇게 트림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다음 음식 먹이기. 아, 맞다 맞다 맞다. 잠깐만 잠깐만. 아, 뭐야 이거 잘못된데? 야, 이게 뭐야. 잠깐, 여기서 음식 좀 먹이고 다음 여기서 이렇게 손을 왔다 갔다 해서 이렇게 밥을 당기고 여기다가 놓으면 됩니다. 이 과정을 계속 세 번 세 번 반복하면은 이렇게 완료. 자, 여기서 자, 이번 세 번째 똥도 싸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음에 여기 이 비누를 봐보세요. 이걸로 해가지고 이 손을 왔다 갔다 하면은 이렇게 하면은 완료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목욕해야 되죠? 그러면은 목욕하는 방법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손에 여기서 이것을 해서 이, 여기로 왔다 갔다 해가지고 목, 몸 씻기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됐다, 됐다. 목욕까지 클리어. 자, 여기서 이제 기저귀 가는 법. 아, 여기다. 아, 잠자, 잠재우는 방법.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비, 여기서 당근이 파란색이나 또는 파란색을 눌러서 그 다음에 여기서 이 파란색에서 분홍색으로 이렇게를 계속 두 번 더 반복하고 이것을 올립니다. 이러면은 네, 이제 이렇게 완성이 된, 이렇게 하면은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문제점 하나. 저 지금 아프면 지금 이거 다 못 먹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 가장, 제가 여기서 가장 빠, 빼먹으면 안 돼. 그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치료하는 방법. 자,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것을 여기로 갖다 댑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이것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손을 갖다 대서 약을 나온 다음에 이렇게 이걸 두 번 더 반복하면은 치료 끝! 자, 다음 방법. 양치하기. 양치하기는 이렇게 여기 이것을 치약에다가 갖다 댄 다음에 이 여기를 딱 씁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갖다가 이렇게다가 넣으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양치까지 클리어. 잠깐, 여기서 한 개 빠진 거 있죠? 네, 바로 기저귀 갈기입니다. 기저귀 갈아야 되는데 안 갈면은 좀 안 좋죠. 자, 한번 기저귀 갈아야 한번 찾아봅시다. 이? 으악! 이런, 오, 여기다, 여기다, 됐다, 됐다, 여기다. 자, 이렇게 기저귀 가는 방법. 여기서 변경을 눌러서 이거, 여기, 이것을 클릭하라고 이것을 세 번 해서 총 다섯 번만 더 누르면은 이렇게 기저귀까지 가는 방법까지 알려줬습니다. 자, 이제 알겠죠? 나머지는 그냥 넘기도록은 아니고 배속할 겁니다.
이게 또 무슨, 이게 무슨 상황? 이렇게 해야지. 어우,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이게. 너무 자, 여기는 보육자가 더 많습니다. 제가 보육자가 더 많은 서버로 왔습니다. 바로 유, 하루 종일 유아로 사기, 살기. 왜, 왜 유아로 살기가 더 좋은지 알아요? 바로 아기를 들어버릴 수 있고, 게다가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할 수 있습니다. 뭐야 이게? 이거 세, 봐보세요. 할 수 있습니다. 들어버릴 수도 있고, 유아가 할 수 있는 것만. 안 돼. 어, 나 뭐 말했는데. 아, 이거 잠깐만 내려놔야겠다. 잠깐만, 이거. 잠깐만, 내가 저, 물. 또 평화롭게 생활 좀 해야 되겠다. <laughs> 얘 내 친구가 뭐라 그랬네. 근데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잠수 타겠습니다. 잠수 타야 되겠다. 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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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끼. 아니, 두 번째 확인? 이거? 나 필요 없. 응? 어? 난 여기서 텔레포트를 폴로 어, 포로 가봅시다. 파크 말고 매니저. 우리가 알던 대로 돌아가 봅시다. 네, 이제 우리가 왔던 곳으로 돌아와.
에?
그래갖고 정한이한테 전화했더니 민우가 재우한테 전화해가지고 지가 재웅이랑
뭐야? 으, 대체 누가 짠 거야?
그럼 셋이 같이 하면 되지.
예.
지금 재웅이는 정한이도 재웅이랑 재웅이한테 하려 그러고 너도 재웅이한테 하라 그러고 재웅이가 아침에 하려고 그러냐고. 그러니까 민우가 잘, 자, 아침에 지가 재웅이한테 오늘 게임을 못
나 여기서
아, 그럼 재웅아, 그럼 너가 뭐라 그랬더니 자기 뭐라고 말하는지 기억이 안 난대. 대답을 뭐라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랬어. 민우야 미안한데 재웅이가 어쨌든 오늘 정한이랑 먼저 게임을 하고 있었으니까 오늘은 정한이랑 하고 내일은 너랑 하자고 나 그러고 끊었거든. 어, 재웅이 내, 내, 지금 너 재웅이 말을 그렇게 못 하잖아. 그래서 내가 통화하고 막 우는 거야.
또 하고 있네.
정한이도 그래서 정한이 한마디 해봐라. 재웅이는 그 민우랑 같은 반인데 답답하지 않겠냐. 오늘은 너랑 하고 내일은 재웅이 민우랑 하고 재웅이 하자. 아빠 와가지고 뭐라고 하면서 재웅이가 너 때문에 답답하지 않겠냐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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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오늘은 유아로 살아보기 성공.